안녕하세요. 리앤파트너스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기는 했는데 상대적으로 소액이라서 소송을 하기 애매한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돈을 지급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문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차용증이나 계약서 같은 서류들이 있다고 하면 지급명령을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급명령은 따로 법원에 출석하지 않고 당사자가 제출한 서류만으로 상대방에게 지급 의무가 있는지 여부를 법관이 판단하는 절차인데요. 상당히 적은 비용으로 법원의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을 있는 지급명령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급명령도 관할도 확인해야 되고 상대방 주소도 확인해야 되고 결국은 그 지급명령 신청하는 절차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먼저 지급명령 신청이 가능한지 법률 전문가에게 꼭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아야 한다는 분명한 서류가 있다고 하면 지급명령 신청처럼 간단하게 사건을 끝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결국 소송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비용이 3천만 원 이하의 소액이라고 하면 소액심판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민사소송은 사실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제도인데요. 제가 하고 있는 민사소송은 지난 2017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1심이 진행되고 있는 사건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속이 상할 수밖에 없는데요. 소액심판은 반대로 원칙적으로 단 한 번의 재판을 하고 당일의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당일 선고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요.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소액심판 제도를 활용한다고 하면 대부분 크게 다투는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 길다고 해도 2개월 안에는 판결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급명령과 소액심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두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못 받은 돈 있으시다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